아이고, 이게 누구야? 우리 이쁜 내 거네. <laughs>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? 위험한데. 응? 나 데릴러? 나, 나 멀쩡한데. <laughs> 아무튼 보니까 좋다. 음, 좋아. 음, 벌써 가자고? 안 돼, 이제 시작이야. 지금 이제 막 시작했단 말이야. 빨리 여기 앉아. 같이 마시자. 일로 와, 일로 와. 근데 다 어디 갔지? 화장실 갔나? 빨리 와, 빨리 와. 일로 와. 응? 다 갔다고? 어딜 가? 아, 진짜. 치사 빵꾸들이네. 아, 술 마시다 집에 나가고 말이야. 아휴, 세상 어떻게 돌아가려고. 괜찮아. 나는 자기만 있으면 돼. 우리 둘이 마시자. 우리, 우리 둘이 마시면 돼. 왜 가기 싫은데? 응. 오, 그거 좋은데. 집에 있는 인삼주. 인삼주. 몸에 좋은 인삼주. 그거 먹자고? <laughs> 좋아. 그거 먹자, 그거 먹자. 갖고 와, 갖고 와. 나를 갖고 와. 어, 먹자, 그거. 인삼주.
인삼주. 여기 없나? 음, 집에, 집에, 집에. 집에 가자. 음, 집에서 이 차 가자. 자, 다들 이 차는 우리 집에서 가자. Let's go. 좋아. 산삼주 이 차 가자. 가자. 하.